새로운 곳에도 가보고 좋은 것들 많이 보면서 좀 충만한 휴일을 보낼 생각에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. 일단 오늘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들렸던 곳이 있거든요. 자그마한 공간에 수많은 책과 음반, 그림들이 모여 있는데요. 해금서가는 해금 연주자이자 작가인 천지윤 사장님이 운영하는 서점입니다. 여기에 드로잉 아티스트인 정진 매니저님의 감각까지 더해져서 무척 아늑하고 아름다운 곳이었어요. 총 4권의 책을 구매했습니다. 자, 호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이 시간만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. 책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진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콘띠오라는 카페인데요. 여기 정말 궁금했거든요. 보시는 것처럼 이 카페에는 책이 굉장히 많아요. 커피를 마셔봤는데 와, 너무 고소하고 맛있는 거예요. 무엇보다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았어요. 커피 마시고 나서는 산책을 다녀왔습니다. 아, 저 햇살 쏟아지는 거 보이세요? 공원에 딱 들어서는데 진짜 순식간에 도심을 벗어난 느낌이었어요. 또 마침 이렇게 단풍이 예쁘게 드는 날 찾아와서 다행이고 행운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